자존심을 살짝씩 긁어대는 애들 있지요. 가장 좋은 건 안 만나면 되는 듯. 나랑 맞지 않은 사람 굳이 만나서 대화를 나눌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가스라이팅이네요. 너 되게 특이하다. 너 왜 이렇게 민감해? 사람이 그렇게 왜 계산적이니? 등등이요. 걍 외롭게 냅두는 게 제일 큰 복수입니다. 생각보다 이런 사람 진짜 많아요. 주변에 인성 바른 사람들의 소중함을 너무너무 느끼는 요즘입니다. 직장 생활하며 상대방의 공격을 처음 접했을 땐 마음에 상처가 있는 사람이니 여유가 있는 내가 이해해주자라고 반응하지 않거나 또는 사과를 하며 넘기곤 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몇 년간 반복되니 상대방의 말들이 마음의 병을 만드네요. 좋은 기술 배워갑니다. 감사합니다. 가족이 그러면 진짜 방어가 안 됩니다. 너 특이하다 이러면 내가 좀 개성 있긴 하지 이러면 됩니다. 난 예순 살인데 이십 대부터 만난 친구가 있는데 만날 때마다 기분이 나빠요. 헤어져야겠죠? 교묘히 공격하는 상대, 입 다물게 하는 다섯 가지 방법. 전문가 칼럼. 교묘한 공격, 당신을 괴롭히는 보이지 않는 칼날. 현대 사회는 복잡하고 미묘한 인간관계로 얽혀 있습니다. 때로는 직접적인 비난이나 욕설보다 더 교묘하고 은밀한 방식으로 공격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이러한 공격은 마치 보이지 않는 칼날처럼 당신의 마음을 찢고 자존감을 훼손합니다. 교묘한 공격은 겉으로 보기에는 예의 바르고 합리적인 척하지만 그 이면에는 상대방을 깎아내리고 조종하려는 의도가 숨어 있습니다. 가스라이팅, 비꼬기, 침묵, 은근한 협박. 이러한 교묘한 공격은 다양한 형태로 나타납니다. 가스라이팅은 상대방의 현실 인식을 왜곡하고 자신에게 의존하게 만드는 행위입니다. 비꼬기는 칭찬인 척하면서 실제로는 상대방을 모욕하는 것입니다. 침묵은 무관심과 경멸을 표현하는 방식으로 상대방을 고립시키고 불안하게 만듭니다. 은근한 협박은 상대방의 약점을 이용하여 원하는 것을 얻으려는 시도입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만약 당신이 이러한 교묘한 공격으로 인해 고통받고 있다면 혼자 괴로워하지 마세요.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공격에 노출되어 있으며 당신도 이러한 공격에 효과적으로 대처할 수 있습니다. 교묘한 공격에 대처하는 다섯 가지 방법. 이 칼럼에서는 교묘한 공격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고 상대방을 입 다물게 만드는 다섯 가지 효과적인 방법을 제시합니다. 이 방법들은 심리학적 연구와 전문가들의 조언을 바탕으로 하며 실제 상황에서 적용 가능하도록 구체적인 사례와 함께 설명합니다. 일. 인지하고 경계를 설정하라.
교묘한 공격에 효과적으로 대처하기 위한 첫 번째 단계는 상대방의 행동을 인지하고 경계를 설정하는 것입니다. 가스라이팅, 비꼬기, 침묵, 은근한 협박 등 교묘한 공격의 다양한 형태를 파악하고 이러한 공격이 당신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이해해야 합니다. 사례 일. 직장 동료 어는 당신의 아이디어를 은근히 깎아내리면서 자신의 아이디어를 돋보이게 하려고 합니다. 그 아이디어도 좋지만 현실적으로 실현 가능할지는 모르겠네요. 와 같은 말로 당신의 자신감을 떨어뜨리고 당신의 아이디어를 자신의 것으로 만듭니다. 이러한 상황을 인지하고 어에게 제 아이디어에 대한 당신의 의견은 잘 알겠지만 저는 제 아이디어를 발전시켜 나가고 싶습니다. 라고 단호하게 말하며 경계를 설정해야 합니다. 이. 감정에 휩쓸리지 말고 객관적으로 반응하라. 교묘한 공격은 당신의 감정을 자극하여 혼란스럽게 만들고 이성적인 판단을 어렵게 합니다. 따라서 감정에 휩쓸리지 않고 객관적으로 상황을 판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대방의 말에 즉각적으로 반응하지 말고 한 발짝 물러서서 상황을 하게 분석해 보세요. 사례 이. 친구 B는 당신의 외모에 대해 비꼬는 말을 자주 합니다. 오늘따라 화장이 진하네. 특별한 날이야? 와 같은 말로 당신의 기분을 상하게 합니다. 이때 감정적으로 반응하여 화를 내거나 우울해하는 대신 객관적으로 B의 의도를 파악하고 내 외모에 대해 왈가왈부하는 것은 불편해 라고 차분하게 말하는 것이 좋습니다. 삼. 질문으로 상대방의 의도를 드러내라. 교묘한 공격은 종종 모호하고 애매한 표현으로 이루어집니다. 상대방의 의도를 명확하게 파악하기 위해 질문을 활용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그 말은 무슨 뜻이야? 왜 그렇게 생각해? 와 같이 구체적인 질문을 통해 상대방의 진짜 의도를 드러내고 자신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대화를 이끌어갈 수 있습니다. 사례 삼. 가족 C는 당신의 진로에 대해 끊임없이 부정적인 의견을 제시합니다. 그 직업은 안정적이지 못해. 너는 그 일에 재능이 없어. 와 같은 말로 당신의 꿈을 꺾으려고 합니다. 이때 왜 그렇게 생각하세요? 구체적으로 어떤 점이 불안정하다고 생각하세요? 와 같이 질문하여 C의 의견에 대한 근거를 요구하고 당신의 선택을 옹호해야 합니다. 사. 유머를 활용하여 상황을 반전시켜라. 유머는 교묘한 공격에 대처하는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공격을 유머로 받아침으로써 상황을 반전시키고 상대방의 기를 꺾을 수 있습니다. 재치 있는 농담이나 역설적인 표현을 사용하여 상대방의 공격을 무력화시키고 자신감 있는 태도를 보여주세요. 사례 사. 상사 D는 당신의 업무 성과를 칭찬하는 척하면서 다른 직원과 비교하며 은근히 압박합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잘했지만 이는 더 뛰어난 성과를 냈어. 와 같은 말로 당신의 불안감을 자극합니다.
이때 이는 정말 대단하네요. 저도 이처럼 뛰어난 성과를 내기 위해 더욱 노력해야겠어요. 라고 유머러스하게 받아치면서 D의 압박에 굴하지 않고 자신감 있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오. 단호하게 대처하고 필요하다면 관계를 끊어라. 교묘한 공격이 지속되고 당신의 정신 건강에 악영향을 미친다면 단호하게 대처해야 합니다. 상대방에게 당신의 감정을 명확하게 표현하고 공격적인 행동을 멈추도록 요구하세요. 만약 상대방이 당신의 요구를 무시하고 공격을 지속한다면 관계를 끊는 것도 고려해야 합니다. 당신의 행복과 건강을 위해서는 때로는 과감한 결단이 필요합니다. 사례 오. 연인 F는 당신의 친구 관계에 대해 끊임없이 간섭하고 비난합니다. 너의 친구들은 너에게 도움이 안 돼. 너는 친구들 때문에 나를 소홀히 해. 와 같은 말로 당신을 고립시키려고 합니다. 이때 F에게 내 친구들에 대해 함부로 말하지 마. 나는 친구들과의 관계를 소중하게 생각해. 라고 단호하게 말하고 F가 당신의 경고를 무시하고 계속해서 간섭한다면 관계를 끊는 것이 현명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마무리하며 교묘한 공격, 당신의 삶을 잠식하는 그림자로부터 벗어나기. 교묘한 공격은 마치 끈질긴 그림자처럼 당신의 삶을 잠식하고 행복을 앗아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그림자는 빛이 있기에 존재합니다. 당신 안에 있는 강인함과 지혜라는 빛을 밝히면 어떤 그림자도 당신을 집어삼킬 수 없습니다. 자신을 존중하고 사랑하는 용기를 가지세요. 교묘한 공격에 맞서는 가장 강력한 무기는 바로 자기 자신에 대한 믿음입니다. 당신은 소중하며 존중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어떤 누구도 당신의 가치를 깎아내리거나 함부로 대해서는 안 됩니다. 스스로를 존중하고 사랑하는 용기를 가지세요. 당신의 가치를 인정하고 당신의 감정과 생각을 존중하세요. 건강한 관계를 위한 노력, 행복의 시작. 교묘한 공격은 종종 불균형적인 관계에서 발생합니다. 상대방에게 지나치게 의존하거나 상대방의 눈치를 보는 관계에서는 교묘한 공격에 더 쉽게 노출될 수 있습니다. 건강한 관계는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는 관계입니다. 자신의 의견을 당당하게 표현하고 상대방의 의견도 존중하면서 서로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관계를 만들어 나가세요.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현명한 선택. 만약 혼자서 교묘한 공격에 대처하기 힘들다면 주저하지 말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세요. 심리상담 전문가는 당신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고 당신이 어려움을 극복하고 자신감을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교묘한 공격을 이겨내고 당신의 삶을 꽃피우세요. 교묘한 공격은 분명 힘든 경험이지만 이를 극복하는 과정에서 당신은 더욱 강해지고 성장할 수 있습니다. 자신을 믿고 용기를 내어 교묘한 공격에 맞서세요. 그리고 당신의 삶을 아름답게 꽃피우세요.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주변의 도움을 받아 어려움을 헤쳐나가고 자신감을 회복하여 행복하고 건강한 삶을 만들어 나가세요. 마지막으로 잊지 마세요. 당신은 소중하며 사랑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세상의 어떤 교묘한 공격에도 굴하지 않고 당당하게 살아가세요. 당신의 삶은 당신의 것입니다.